오늘도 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남부지방 곳곳에 내리던 비는 아침에 대부분 그쳤지만 새벽에 수도권부터 내리던 비는 낮에 그 밖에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었다 오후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곳곳에 비 소식이 있는 만큼 기상정보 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차차 벗어나면서 곳곳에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한편 아침 최저기온은 십이에서 십칠 도, 낮 최고기온은 십구에서 이십오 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중국 상해 부근에서 동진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남부지방 곳곳에 내리던 비는 오늘 아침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다만 발해만 부근에서 동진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새벽에 수도권에 내리기 시작한 비는 낮에 그 밖에 전국으로 확대되었다 오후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오늘 예상되는 강수량은 중부지방과 전북, 경북권, 울릉도에 오에서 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한편 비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으니 각종 안전사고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요일인 내일도 전국 곳곳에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최신 기상정보를 참고해 주시고요. 비가 그친 뒤에는 대체로 맑은 하늘이 이어지겠습니다. 전국 곳곳에 비 소식이 있는 가운데 일부 지역에서는 천둥 번개를 동반해 강하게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